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이월 첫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올해 사순절을 맞아 사십 일간의 동행, 빛 가운데서 걸어가자라는 주제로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이번 사순절 특새는 이월 십사일 수요일부터 삼월 삼십일 토요일까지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교회에서 새벽 예배로 모입니다. 사십 일 동안 모두 참석하신 성도님들께는 좋은 선물도 드릴 예정이오니 이번 사순절 특새를 통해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도전을 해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수요 바이블 아카데미 삼 학기가 오는 이월 십사일 수요일부터 시작되며 신청은 예배 후 로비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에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살아내는 일에 최선을 다해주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속장과 속교사를 위한 큐티 모임이 오늘부터 교구별로 시작됩니다. 각 교구별 참석 시간은 주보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 속장님과 속교사님들께서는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은 한 달에 한 번만 참석하면 되고 부득이 참석하지 못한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 세션도 준비되어 있으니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박다니엘 선교사님을 모시고 중보기도 세미나를 갖습니다. 중보기도 세미나에 등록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 본문을 미리 묵상해 주시고 기도로 세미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백영신 목사님이나 장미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을 섬기는 평생대학을 재개하기 위해 봉사자로 섬겨주실 성도님들을 찾습니다. 주방봉사, 차량봉사, 그 외에도 각 클래스 교사와 평생대학 운영위원으로 섬겨주실 수 있는 성도님들께서는 박유 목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 회복 예배는 박다니엘 선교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습니다. 점심도 제공될 예정이오니 성도님들께서는 회복 예배에 오셔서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에서 주일 예배 후 다양한 사역에 참여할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초등부부터 대학부까지를 대상으로 하는 하이 뮤지컬 팀에서는 추가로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또 초등부 유스를 대상으로 하는 엘리오 성가대에서도 단원을 모집합니다. 또한 새롭게 시작하는 유스 오케스트라에서도 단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사역에 많은 자녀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내 재활용 분리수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가능한 물품들을 확인하신 후 교회 곳곳에 설치된 파란색 재활용 수거함에 분리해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신 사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순환 권사님께서 인도하시는 요한계시록 성경 공부가 삼월 삼일 주일 열 시에 시작됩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종말론에 대해 배우고 싶으신 성도님들께서는 한순환 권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성탄절에 입교와 세례를 받았던 성도님과 자녀들의 부모님께서는 교회 사무실로 오셔서 증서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체크를 사용하셔서 헌금하실 때 Pay to order란에 디씨엠씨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헌금 개수를 할 때 보면 헌금 봉투에 이름을 적고 빈 봉투로 헌금을 내시는 성도님들이 종종 계시는데 헌금하실 때 헌금이 들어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